아름다운 옷을 만들겠습니다. 대한민국 컴퍼니웨어 지벤.
우리 가게 그냥 씨씨티비로 둘까? 계속 지켜볼 수도 없고.
케이티 기가아이즈 에이아이로 분석해서 이상 있으면 바로 알려주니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동 저장되니까 지워질 걱정 없죠.
우리 가게에 딱인데?
지능형 씨씨티비 케이티 기가아이즈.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망설였었죠. 그런데 지금은 메메리 덕분에 좋은 사람 만나서 너무 행복해요. <laughs>
사랑과 전쟁을 겪은 당신, 재혼은 재혼 전문가에게. 재혼 전문 결혼정보회사.
바꾸나, 요즘 뭘로 뭐가 좋노?
이모야, 바꾼 몰라. 대성 에스라인 컨덴싱.
미국 위생협회 인증을 받아 깨끗한 물이 샤! 가스비도 쏙!
물 좋고
가스비도 좋고 대성 진짜 좋네.
돈이 되는 아이디어. 아이디어 사구팔칠 아이디어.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세상 세상을 바꾸는 아이디어 플랫폼 아이디어로. 특허청과 한국발명진흥회가 함께합니다.
우리 가게 우리 제품을 알리는 기가 막힌 방법 어디 없나?
매출 올라 리뷰 맛집 레뷰 레뷰 블로그 인스타 홍보 레뷰 레뷰 유튜브 입소문
레뷰. 리뷰가 필요할 때 레뷰어라. 칠십만 인플루언서와 함께하는 에스엔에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스트레스에 몸 퍼지던, 힘든 사람 다 이리로. Welcome to the Park Myung-soo's radio show.
Have fun, 지루함 따위를 날려버리고
Welcome to the Park Myung-soo's radio show.
채널 그대로 얼음 모두 함께 그냥 즐겨줘. 박명수의 라디오 쇼 출발!
아는 건 풀고 모르는 건 얻어가는 알찬 시간입니다. 김태진과 함께하는 모발 모발 퀴즈 쇼. 방송계 귀염둥이 방귀 저 박명수와 퀴즈계 귀염둥이 퀴기 김태진이 함께합니다. 자, 모발 모발 퀴즈쇼. 자, 태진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퀴즈계의 귀염둥이 퀴귀 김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자, 이제 오늘 보면 내년에 보게 되잖아요.
어, 올해 마지막 방송이네요. 저는 네, 화요일 코너가.
그렇게 되겠죠?
네네네네. 네.
예, 뭐 내년에 좀 바람 같은 게 좀 있으세요?
어떤 거? 내년에 바람이요?
네네.
아, 늘 똑같죠.